할렐루야, 신실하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새로운 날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일월 사일 월요일 아침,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어주신 이 귀한 하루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세워지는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시편 백십구 편 백십육 절부터 백십구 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며 말씀 묵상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를 저희들에게 열어주시고 또한 저희들에게 새로운 하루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또한 한 해의 삶 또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세워지는 은혜를 얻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경외하는 자들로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 삶이 인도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개인의 삶들이 변화받으며 새로워지며 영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의 은혜 자리로 나아갈 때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친히 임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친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들어야 되며 우리가 깨달아야 되며 알아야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오늘 우리들에게 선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사도행전 일 장의 말씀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 그리고 또한 이 장에 나타나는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였던 오순절 성령 하나님의 세례, 성령님의 임재하심의 그 역사 사건 중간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가룟 유다는 주님을 팔아버리고 주님을 배반하고 세상을 향하여서 나가고, 또한 우리가 함께 보았던 말씀 가운데 나타나는 것처럼 그는 참 비참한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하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가룟 유다의 배반, 배신으로 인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세우신 열두 제자들, 또한 열두 사도들의 공석이, 공백이 생긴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한 공석의 자리를 채우기 위하여서 사도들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맛디아라는 사람을 세워서 열두 제자에 포함되는, 열두 사도에 포함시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는 그 역사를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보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맛디아, 즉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을 가진 이 맛디아가 사도의 수에 포함되는 그 과정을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사도의 자격이 어떠한 것인지, 또한 열한 사도들은 어떠한 과정을 통하여서 맛디아를 사도의 수에 포함하게 되었는지를 보게 됩니다. 먼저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은 열한 사도들이 기도로서 이 일을 준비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들은 무엇보다 기도하는 일에 힘써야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가 앞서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열한 사도들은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하였습니다. 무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 이렇게 간구하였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가장 잘 아시는 주님, 또한 우리들의 생각과 우리들의 판단으로는 볼 수 없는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 사람의 동기와 생각을 아시는 주님, 우리들의 중심을 아시는 주님, 그 주님 앞에 먼저 간구해야 되는 우리들의 모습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도를 새롭게 시작하는 이 시기에 저희들이 무엇보다 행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중심을 아시는 주님께 먼저 간구하는 기도의 시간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간구함으로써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 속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는 것을 가장 먼저 우선순위로 해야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지금 열한 사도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새로운 교회의 역사가 일어나는 지금 이 현장 속에서 그들은 어떠한 분쟁과 그들은 어떠한 자기 개인의 이익을, 자기 개인의 관심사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하나님께 간구함으로써 그들이 이 어려운 시기를, 새로운 지도자를, 새로운 사도를 세우는 그 일을 영적 질서 안에서 해결해 나가는 모습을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또한 우리의 사역 속에서도 우리가 가장 먼저 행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 영적인 질서 안에서 우리들의 맡겨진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가야 되는 그러한 믿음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런 영적인 성숙을 이뤄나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새로운 사도 맛디아가 세워지는 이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은 사도로 세워지기 위하여서는 어떠한 조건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어떠한 자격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 또한 이십이 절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사도로서 세워지기 위하여서는 우리 주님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 받으신 그 이후부터 승천하시길 그때까지 예수님의 모든 공생애를 함께하고 그의 가르침을 직접 받으며 그와 모든 사역과 기적들을 경험한 자가 하나님의 이 귀한 일을 감당하는 주님의 사도로서 세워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다고 오늘 본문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어떠한 책임과 의무가 그에게 주어집니까? 이십이 절 말씀 보게 되면 그가 사도로서 세워짐으로써 열한 사도들과 더불어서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그러한 자격을 가지고 사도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도의 자격 조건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시사해주고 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고 체험하고 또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자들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를 새롭게 시작하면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귀한 새로운 일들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서는 더욱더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경험하고 체험하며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우리에게 맡겨진 귀한 사역을 우리가 비로소 감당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더욱더 사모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더욱더 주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맡겨진 귀한 사역들을 그 받은 바 은혜대로 감당하며 맡겨진 귀한 일들을 이뤄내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사도로 세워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증거하는 자로서 세워진다는 것과 동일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증언하기 위하여서는, 증거하기 위하여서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목격하며 직접 경험하여 보아야 됩니다. 동일하게 우리 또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선포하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선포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도 확실한 믿음의 증거가 있을 때 이러한 일들을 우리 또한 감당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는 그 방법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복음이 됩니다. 그 복음이 우리에겐 능력이 됩니다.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를 시작하면서 다니엘 기도회로 한 해를 열며 말씀 묵상하는 자리로 나가고 있습니다. 신약 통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복음서 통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김으로써 우리가 주님을 만나며 주님의 그 구원의 역사들을 경험하며 체험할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축복, 그 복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 심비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나가는 자들이 복된 자들이요 하나님의 축복을 얻는 자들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 복음으로 돌아가서 이 세상이 주는 그런 물질적인 또한 일시적인 기쁨과 행복과 축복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축복, 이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참된 축복과 은혜를 얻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우리 주님, 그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기 위하여서는 우리는 더욱더 말씀의 깊은 자리로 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과 함께하는 그 삶, 그 삶은 말씀 가운데 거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지 않고, 우리가 말씀을 보지 않고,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서는 우리가 말씀대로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을 만나지 않고 주님을 경험해보지 않고는 주님을 증거할 수 없듯이 우리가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고 우리의 말씀의 그 맛을 맛보지 못하였다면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갈 수 없게 됩니다. 그 복음의 능력을 우리는 다시 회복하지 못하게 됩니다. 경험하지 못하게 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며 복음의 능력으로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하여서 오늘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고 계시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들을 찾으셔서 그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서는 맛디아가 주님과 함께 모든 그 공생애 사역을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제자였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들의 삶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귀한 일을 감당하는 그 자리로 우리들을 불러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또한 우리들의 자녀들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말씀으로 양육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준비된 일꾼들로서 세워질 수 있도록 그 은혜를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자녀들 가운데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며 나가는 또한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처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증인이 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의 충만함을 덧입어서 성령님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나의 입술로는 가능하지 않지만 주님의 입술을 갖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사 담대함으로 주님을 증거하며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는 입술로서 증인들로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섭리와 계획 가운데 하나님께서 맛디아를 세워서 열두 사도의 수에 들어가는 그 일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삶 또한 주님께 귀하게 사용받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일을 위하여서 주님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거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맛디아가 삼 년 동안 주님을 따르며 주님의 참된 제자였던 것처럼 주님 저희들도 또한 저희들의 자녀들과 우리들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서 기뻐 사용하는 참된 제자들과 주님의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를 주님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말씀 충만으로 성령 충만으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증인들로서 살아가는 은혜를 저희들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 우리 신년맞이 다니엘 기도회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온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해를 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약 통독을 하며 사복음서 통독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 가운데 우리 가정과 우리 개인의 삶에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들을 붙들고 발견하는 우리 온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새로워지며 말씀으로 복음의 능력으로 다시금 회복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중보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릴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루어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이니 목숨과 내 뜻 다해 그 말씀에 복종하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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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